자, 오늘 5분만 읽는 설교 24번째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18절 말씀, 제목은 믿음의 사람이 되라 입니다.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자, 본문을 중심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기독론과 종말론을 바탕으로 하는 히브리서는 구약의 인용이 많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누가 저자인가에 대해서도 학자마다 의견이 조금 분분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보아 바울이 유력합니다만 헬라의 문체로 보면 다른 사람의 가능성도 제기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유대인 성도들이 복음을 받아서 여러 가지 박해와 고난을 잘 참아내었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유달리 히브리서, 히브리라는 것은 물 건너온 떠돌이라는 말이죠. 히브리서를 이름을 하였다면 이런 것을 고려하면서 우리는 기독론, 예수 그리스도를 중점을 두어 믿음의 사람이 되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라. 무슨 뜻입니까? 먼저는 육체로 오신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뜻입니다. 육체로 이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 믿음의 근본입니다. 육체로 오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인간의 육체를 입으셨다는 성육신을 의미하지요. 영으로만 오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건 가현설이기도 하지요. 육체를 실제로 가지고 오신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굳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몸으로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였습니다. 여기에 큰 구원을 이루시는 구원하시는 구세주의 핵심 사상이 들어있는데요. 본문 3절 4절에 보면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신 말씀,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하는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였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큰 구원이라 물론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율법에서 말하는 구원 사역과 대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인해서 성취된 구원을 큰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아울러 이처럼 큰 구원을 우리가 무시하면 율법을 통해서 시행됐던 공의의 심판보다도 더 큰 보응을 피할 수 없다는 엄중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확실하게 믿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의 현상과 성령을 통해서 각자가 분명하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했는 중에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육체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믿음의 사람이 되라 무슨 뜻입니까? 고난을 받으시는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뜻입니다. 우리 주님은 죄 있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인간들과 우리와 똑같은 시험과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본문 10절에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것은 구원의 조건을 구비하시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지 않으셨다면 구원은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고통하며 신음하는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완전한 구세주가 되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가 이처럼 고난을 당해야 하는 그리스도에서 강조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의 메시아를 영광 중에 나타날 왕으로만 알고 있는 그 생각을 바꾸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구원을 위해 고난을 당하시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당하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외부의 박해로부터 배교하려는 생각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라는 의도가 들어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고난을 받음으로 인해 우리와 형제가 되었다는 매우 다정한 표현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난을 받으시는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사람이 되라 무슨 뜻입니까? 죄를 대속하시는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뜻입니다. 본문의 흐름으로 보아 아브라함의 자손은 구원함을 얻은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을 지칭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범죄한 인간들을 구원하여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셨다는 겁니다. 본문 17절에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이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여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백성의 죄를 속량하신다. 그 옛날에 우리의 지은 죄를 짐승으로 피를 흘리게 해서 대신하듯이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알듯이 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하나님과 언약 백성 사이의 중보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대제사장적 사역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완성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완전히 찢어져 두 조각이 되었지요. 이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사역으로 완성을 했는데, 사역이 완성돼서 인간의 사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관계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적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사실을 깨닫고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더 가까이 나아가면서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독일에서 유학할 때 제가 재정적인 어려움에 처할 때가 있었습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곤란한 때였기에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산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들에서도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신비롭게도 살아계신 주님께서 살아계신 능력을 체험하게 하셔서 놀라운 길이 열리게 되었고, 그리고 10년 동안 무사히 학위 생활을 끝내고 박사학위를 받고 성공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저는 독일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것을 감사하면서도 제가 어려움을 당할 때 기도하면서 영적인 체험을 많이 한 것을 더 많이 감사하고 살고 있습니다. 왜요? 그것이 저에게 영적인 믿음의 재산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는 인생 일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을 많이 체험해 큰 믿음을 갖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울 수 있느니라. 주님, 우리가 육체로 오신 성육신의 주님을 믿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힘이 들 때에 고난을 받으시는 주님을 믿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삶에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는 대속의 주님을 믿게 하시옵소서. 그 어떤 경우에도 주님을 믿는 큰 믿음의 사람에게 반드시 복을 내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